미국이 금리를 바꾸면 왜 한국 환율이 뛰고 자산시장이 출렁일까요? 우리 기준금리는 우리가 정하는 거 아닌가요? 이 질문 당연하면서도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걸 제대로 이해하면 지금 한국 경제가 왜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하는지 명확히 보이기 때문입니다. 1. 미국 금리, 단순한 이자율이 아니다. 미국 금리는 달러의 값어치를 정합니다. 달러는 지금도 세계 외환보유액 중 57.4%를 차지하며 여전히 압도적인 1위입니다. 이건 단순한 수치가 아닙니다. 달러는 글로벌 자금의 안전자산, 국제무역의 결제통화, 중앙은행들이 쌓아두는 준비통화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금리를 올리는 건 더 높은 이자를 줄 테니 달러로 돌아와라는 신호죠. 이때 전 세계 자금이 미국 국채, 달러 자산으로 쏠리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신흥국에선 자금이 빠져나가고 환율이 오르며 수입원가와 물가가 동시에 압박을 받습니다. 2. 한국은 왜 특히 더 민감할까? 한국의 자본시장은 외국인 투자 비중이 매우 큽니다. 2025년 현재 코스피 시가총액의 약 30에서 34%가 외국인 자금이고, 최근엔 외국인 보유 비중이 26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반도체, 금융, 자동차 업종에서 외국인 순매수가 활발하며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같은 핵심 기업의 지분율도 꾸준히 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자금은 언제든 빠져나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글로벌 금리 방향, 환율, 지정학적 불안 등 불확실성이 커지면 이 자금은 민감하게 반응해 한국 자산시장과 환율을 직접 흔듭니다. 3. 그래서 금리를 함부로 못 내리는 이유. 지금 한국은행은 기준금리를 2.75%로 유지하고 있지만 쉽게 인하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만약 한국이 미국보다 먼저 금리를 내리면 원화는 약세를 보이고 외국인 자금은 이탈할 수 있으며 수입물가와 환율이 연쇄적으로 불안정해집니다. 이게 바로 글로벌 금리 연동 구조입니다. 금리 하나 마음대로 못 내리는 현실. 이 구조 속에선 통화정책의 자율성보다는 시장 안정성이 더 우선이 됩니다. 4. 한국만의 구조적 한계도 있다. 이걸 미국 탓만 할 수도 없습니다. 한국 내부에도 구조적 리스크가 존재하기 때문이죠. 대표적인 게 가계부채. 2025년 현재 한국의 가계부채는 GDP 대비 약 91.6%로 OECD 평균보다 훨씬 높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금리를 내리면 자산시장 과열과 외화 유출 가능성이 함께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심스럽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죠. 5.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전략은? 지금 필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균형입니다. 금리를 내릴 수 있는 타이밍을 기다리되 그 전까지 시장의 신뢰를 유지하고 자본 유출 방지 장치, 유동성 공급 체계, 환율 방어 여력 등을 철저히 준비해야 합니다. 개인과 기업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구조를 이해하고 거기서 기준을 지키는 힘을 갖춰야 합니다. 미국이 금리를 바꾸면 우리는 흔들립니다. 그건 우리가 약해서가 아니라 달러 중심의 세계에 묶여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흔들릴 수밖에 없는 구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기준을 갖는 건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흐름을 읽는 사람은 예측은 못해도 대응은 할 수 있습니다. 이 시리즈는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다음은 서민경제와 내부 구조의 리스크를 이야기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끝까지 함께 흐름을 지켜보는 관심이 이 채널을 지탱하는 힘입니다.